에, 지금 베이사이드 마리나 가는 길에 그 아침 예배 갔다가 지금 왔는데 이 넘치는 교회 문이 활짝 열려 있어서 예배당에 들어갔더니 안에 게, 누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문을 매일 잠가 놓냐 그랬더니 여기 베이사이드 마리나가 좋으니까 사람들이 와서 이 길거리에다 파킹하고 여기 parking lot 세우고 막 그 교회 예배당 들어가고 화장실 엉망으로 해놓고 막 그러나 봐요. 그리고 팬데믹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문을 잠가 놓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안에 들어가 보니까 그렇게 예배당은 크지 않은데 이렇게 뭐라 그럴까, 열린 예배식으로 예배당 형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위기는 되게 뭐라 그럴까요, 젊은 느낌이 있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되게 오래, 오래된 교회인 것 같은데 아주 분위기는 좋아요. 그래서 문이 열려 있으면은 들어가서 이 근처에 파킹 해놓고 들어가서 예, 그 기도드리기에 딱 좋은 위치에 있는데 뭐 팬데믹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저 미국 사람들 중에 막 대부분은 이 규칙 같은 거 되게 잘 지켜요. 잘 지키는데 아주 일부 사람들이 아주 상식이 없는 사람들이 가끔 있어요. 그래서 어, 이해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어, 교회가 뭐 물론 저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어야 되지만은 그렇다고 그래서 그 질서가 없어지면 안 되죠. 그런 거는 이해를 해야죠. 근데 조금 아쉽네요. 이제 언제나 들어와서 기도하고 싶을 때 딱 기도하고 잠깐 휴식하기 딱 좋은 위치에 있는데 위치가 너무 좋아요. 위치가 너무 좋고 이런 자리에 이런 넓은 부지 만들기도 힘들었을 텐데 어, 아주 되게 복받은 위치에 있어요. 어, 아직 열지를 않았네요. 뭐 여덟 시에 여나 보죠. 뭐 저기 두 사람 배 타고서 나가려고 지금 기다리는 거 보니까 여덟 시에 여는 거 같네. 지금 일곱 시 오십오 분이니까 걸어가면 딱 열겠네요. 여덟 시 되니까 문을 열어주네요. 어, 저 사람들은 이제 저기 자기 배 타고 나가서 낚시를 하려고 그러는 거죠. 저 안에는 아마 먹을 거하고 뭐 베이트들 잔뜩 실어 있겠죠. 저도 이제 그쪽으로 가야죠. 예, 오늘은 어, 새벽 예배에서 목사님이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왜냐하면은, 어, 아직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때가 되지 않았는데 미리 왕위를 넘겨줬더니 그 형제들을 죽이고 사람들을 죽이고 그리고 팔 년 동안 왕위를 했으니까 한 삼십이 세 왕이 돼서 한 사십 세? 요 정도에 이제 갑자기 창자가 빠져가지고 죽었다고 그러죠. 너무 악하게 해가지고.
그랬는데 그가 죽은 사람, 죽은 뒤에 어느 누구도 슬퍼하지 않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 왕들이 있는 그 묘지에도, 어, 장사를 지내지 않았다고 그러고요. 그러면서 이제 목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그리스도의 정수는 때를 기다리는 거라고, 그 때가 되지 않은 사람을 너무 일찍 왕을 시킨다거나 아니면 본인이 때가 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왕을 너무 일찍 하게 되는 것 그 자체가, 어, 안 된다고. 그래서 기독교의 정수는 기다림이라고. 아, 진짜 그러면서 얘기하시는 게 이제 저 뭐야 그, 어, 저 물고기 인전 잡으려고 표면에서 푹푹 찍어내죠. 그 말씀하시는 게 다윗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다 다윗도 사울, 그러니까 골리앗을 죽고 이제 사울에게 부마가 됐죠. 그 사울의 와이프, 저, 저, 저 사위가 되고, 그게 그래서 왕에서 왕, 그러니까 왕궁에서 지난 게 오 년이고, 그리고 십오 년을 쫓겨다녔어요. 그래서 한 서른 살경에 이제 왕이 됐죠. 십 년을 쫓겨다녔죠. 오 년인데 오 년을 더 기다려야 되나요? 참. 아무튼, 어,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이야기가, 에, 좋은 얘기에 좋은 교훈도 주고, 어, 오늘 아침 묵상하기 딱 좋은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서 조금, 어, 일 좀 하고, 어, 돌아가야 되겠습니다. 이 자리가 해가 짧을 때는 낮에도 그리고 저녁, 전, 저녁 해질 때도 그늘이 졌는데, 요새는 이제 해가 저쪽에서 뜨니까 아침 일찍에는 여기 해, 그 그늘이 안 져요. 그리고 저녁 한 오후 두 시만 돼도 이쪽으로 이제 햇빛이 꽉 들어오니까 이 있을 곳이 없어요. 이쪽이 제일 좀 뭐라 그럴까요? 어, 외진 곳이라서 앉아있기 딱 좋은데, 아무튼 지금 이 시간은 딱 좋은 시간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하나 둘씩 많이 오네요. 여기도 옆좌석에, 그리고 저기도 애들하고 나와서, 어, 낚시하고 있고, 이제 좀 있으면은 애들 깰 때 됐으니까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한 사십 분 더 리뷰하고 가야 되겠네요. 아, 진도가 너무 늦게 나갔네요. 그래서 지금 와이프가 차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지금 급하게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페덱스가 뭐 물건을 놓고 갔는데 이걸 오늘 꼭 받았어야 되는데 아, 네, 생각을 못 했었네요. 차라리 집에서 계속 있다가 그 물건을 받을 걸. 안에 사람이 있으면은 페덱스가 벨을 누르지 벨을 안 누르고 그냥 notice만 놓고 갔어요. 한번 주변 돌아다니면서 한번 찾아봐야죠. 아마 지금 한 몇 분 전에 놓고 갔을 거예요. 아, 봅시다.